있는데 이런 식으로 안에 다 이거 신축.
그래서 다음으로는 이제 대흥 오 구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흥 오 구역은 현재 신통기획의 움직임이 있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 일대입니다. 이 마포 그랑자이, 제가 아까 이쪽이거든요. 마포 그랑자이 바로 뒤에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제이 종 칠 층 이하 제이 종 일반 주거 지역이고요. 뭐 여기, 여기는 참고로 제외됩니다. 다시 할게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표기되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아, 제가 이거를 결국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왜 중요하다 했냐면, 결국 이대역, 이대역에서 노고산까지 보행하로, 보행가로 개선, 그러니까 이 길이죠. 이 길을 개선하는 측면에서도 의미가 있고, 또 이 이대역과 서강대역, 그러니까 대흥로변, 여기 보행가로 환경 개선 측면에서도 이 대흥 오 구역은 결국은 개발에 명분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도 또 중요하게 봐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살펴볼게요. 그래서 이 장점은 결국은 여기는 신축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신축이 많지 않고 조합원 수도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상가도 많지 않아요. 이런, 이런 장점이 있는데 다만 구역 내에 또 교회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면 또 이제 사업 지연에 있어서 또 중요한 이슈가 되니까 잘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곳은 이천일 년도에 공공재개발 움직임이 있었다고 해요. 근데 이제 잘 안 되다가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계속 신통기획 공모 신청을 했으나 계속 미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 최근에 또 이제 이십사 년도에 신통기획 주택재개발 사업 후보지 접수가 된 상태라서 이렇게 공개를 합니다. 이천사 년 삼월 십일일 날 이 일대가 지금 빨간색 구역이죠. 일대가 신통기획 접수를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원래 그래서 원래 과거에 이십삼 년도에 신통기획 공모를 신청했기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었거든요. 그러나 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일 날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이 신통기획 미선정됨에 따라서 해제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아니거든요. 근데 또 만약에 지금 또 후보를 접수했기 때문에 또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날 보면 현재는 건축허가 제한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도 일월 십육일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지금 보시면 건축이 신축 조각이 안 된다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별도의 권리산정 기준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신통기획지가 만약에 산정이 된다 하면 그때 아마 권리산정 기준일이 공시가 될 거예요. 그때 기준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과거에 제가 알고 있기로는 뭐 별도의 기본계획 수립이 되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알고 있는 것은 그렇습니다. 만약에 혹시나 매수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그나마 지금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는 않지만 그나마 사업성을 생각한다면 신축 쪽에도 많지 않고 상가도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장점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축 한번 보시면 이거는 제가 부동산 플래닛으로 가져왔는데 이 노고산동 일대는 많거든요. 노고산동 일대 꽤 많아요. 이 염리사구역도 한번 이 정비구역 해제가 되면서 신축 쪽이가 좀 됐고요. 여기도 염리 오구역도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솔직히 잘 봐야 되거든요. 근데 대흥 오구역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은 편입니다. 다른 구역에 비해서요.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노고산동 일대를 살펴보도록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노고산동 일대 결국 또 이게 왜 관련되어 있다고 했죠? 제가 결국은 이, 이 이대역과 그리고 신촌역에서 이 노고산동, 노고산까지의 보행환경 개선 측면에서 관련되어 있다 했죠. 신촌에서 여기 이렇게 길을 따라 뭐 오겠죠. 그리고 이대역에서는 이 길을 따라서 온다고 했잖아요. 그, 그건 이 두 개의 길을 보행환경 개선한다는 측면에서 이 일대도 재개발의 명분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에 다 상업지역이잖아요. 결국은 여기 주거지 개발할 곳은 이곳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곳을 잘 봐야 됩니다. 그래서 가구부터 한번 제가 어떤 움직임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기서 이제 여기가 이제 마포 그랑자이, 신천 그랑자이 아파트에서 보고 이제 염리 사구역 과거 해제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어떤 움직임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거기 이제 대흥 오 구역 가는 길입니다. 실제로 여기가 이제 마포 그랑자이 아파트랑 이제 프레스티지아이, 프레스티지아이 아파트 가는 길입니다. 이거 이대역 주변이고요. 이제 염리 사구역, 염리 사구역이고 이거 이대역, 이거 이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입니다. 그래서 마포 그랑자이 아파트, 마포 그랑자이 아파트입니다. 마포 그랑자이 아파트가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포 그랑자이가 있고, 여기가 이제 대흥, 그래서 대흥 오 구역입니다. 대흥 오 구역 쪽 가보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 역시나 이제 오르막길입니다. 오르막길. 예, 마포 그랑자이 아파트가 보이고요. 여기 신천 그랑자이 아파트에서 이제 그 한 거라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대흥 오 구역입니다. 대흥 오 구역. 여기도 이제 따로 또 보이죠? 대흥 오 구역이고, 이제 대흥 오 구역 아닌데 이런 식으로 빨간 벽돌이 많아요. 빨간 벽돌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뒤에 마포 그랑자이 뭐 이 단지도 보이는데요. 이 단지도 보이고 이런 식으로 산축 이런 느낌도 보이죠. 다 이런 식으로 그랑자이 아파트가 보이고, 여기 단독, 단독이 많이 보이죠? 단독이 많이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빨간 벽돌, 여기가 사업성이 제일 그나마 제일 좋을 것 같다고 합니다. 여기 참고로 제이 종 칠 층 이하. 그래서 여기가 아닙니다. 칠 층 이하 일반 주거지역이고, 여기가 이제 대형 오 구역입니다. 여기가 아트리 삼억대 정도 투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삼억대, 아, 전세금 삼억 정도 껴져 있고, 여기도 이제 교회가 있어가지고 대형 재래교가 있어가지고 조금 이제 리스크가 있긴 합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리스크가 있긴 한데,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하네. 다 여기 신축도 좀 보이긴 하네요. 한번 건축 제한이 걸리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단독주택이 이런 식으로 신축도 좀 보이긴 해요. 아트리버빌 여긴 것 같아요. 그랑자이 여기도 이제 지에스가 좀 이제 움직이고 있다고 합니다. 지에스가 움직이고 있다고 하는데 단독주택이 많아서 그래도 저기 신축도 보이죠? 저 빨간 벽돌이 많아가지고 하, 여기 이렇게 하는데 여기 이제 실투자금은 삼억에서 이억 반 투자 정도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 구역 예, 보면 이렇게 저층 주거지가 있습니다. 음, 아, 이제 이 길을 따라서 이제 이 길을 따라서 한번 가볼 겁니다. 마포 프레스티지랑 마포 그랑자이, 이 아파트가 이제 이대역과 대흥역 이 사이를 이어주는 연계 지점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 보행도로, 보행도로 환경 개선 사업을 이제 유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도로를 따라서 이제 이 도로가 이제 이대역과 이대역과 이제 그 대흥역 사이를 이어주는 연계 지점이거든요. 그래서 이 도로를 연계해주는 보행도로를 개선시키고자 하는 것이 주요 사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에 가보면 이제 대흥 오역 길이 나옵니다. 가는 길이고요. 보시면 마포 보시면 단독주택도 이렇게 많이 쌓아져 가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보면 이렇게 신축, 신축이 보이죠? 보면 보면 여기 대로변, 생각보다 대로변에 땅이 넓어요. 땅이 넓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가 이제 노고산 쪽으로 가는 이제 지하도로 도로 쪽입니다. 이렇게 이제 여기 이제 노고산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이제 노고산 쪽으로 넘어왔고, 그래도 마포 그랑자이, 마포 그랑자이가 이제 그게 일 등, 일 등 단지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이십 분 정도 찍고.